안녕하세요, 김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열심히 <laughs> 일하시는, 가정에서 일하시는 우리 주부들이 많이 안 좋은 부분, 자, 이 전완에 대한 부분을 좀 해볼 건데요. 자, 전완에 이제 이렇게 전완을 이렇게 굽힐 때 쓰이는 전완 굴근, 그리고 그 속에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굽히는 수지굴근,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전완 굴근이라고 해놨지만 사실 그 속에 있는 수지굴근이 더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 보면 손목이 아프다, 그리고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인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관절이 많이 상하신 경우 같은 경우는 정형외과로 가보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이제 근육의 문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전완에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우리가 이렇게 굽히면은 손가락에 관련된 근육은 전부 손바닥에 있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고 이걸 실제로 큰 힘을 작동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이 전완의 깊숙한 부분에 수지굴근이 들어있어서 그 근육들이 작동해요. 그리고 손목을 이렇게 굽힐 때는 이 전완굴근이 작동하죠. 그래서 이 근육들이 타이트해지게 되면은 손목이 이 힘을 못 쓰니까 어때요? 손목이 무리가 가겠죠, 관절에. 그리고 손가락에 이거 힘을 못 쓰니까 손가락에 무리가 가겠죠. 그래서 이 근육들을 관리하면 그런 것까지도 좋아질 수도 있어요. <laughs> 근육이 문제라면. 자, 그래서 이 수지굴근과 전완굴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겉에 쪽에 전완굴근이 있고 속에 수지굴근이 있어요. 그래서 겉에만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보시지 마시고 깊게 눌러보는 거죠. 그래서 어디가 안 좋은지 찾아보는 건데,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전완의 중간부 정도 근육이 이렇게 큰 근육이 있으면 그 아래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엄지손가락 같은 데로 이렇게 눌러보는 거죠. 예, 저도 지금 여기 약간 나오거든요. 팔을 많이 쓰니까. 그러면 이렇게 압통점을 찾아보고 그 부분에서 정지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또 뭐 이게 어때요? 수지굴근이 여러 개가 있겠죠? 그러니까 한쪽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옆에도 눌러보고 바깥쪽에도 눌러보고 안쪽에도 눌러보고 이렇게 여러 군데 눌러서 압통점을 찾아보세요. 그 압통점에서 10초 동안 유지하시는 거예요. 이게 근막이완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스트레칭 가게 되면 이렇게 어때요? 상완 이두근 스트레칭이랑 똑같죠? 얘네 방향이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그시 당겨서 어차피 상완 이두근이 타이트하면 거기가 늘어날 것이고, 전완 굴근이 타이트하면 여기가 늘어나겠죠?
이렇게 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이게 이게 늘어나는 느낌 안 나신다고 막 강제로 이렇게 꺾으시면 안 돼요. 적당히 지그시. 자, 그리고 근육이 길이가 충분하다면은 이렇게 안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건 생각해 보실 문제죠. 자, 이렇게. 자, 지금까지 이 전완을 굽히는, 그리고 손가락을 굽히는 이런 데 사용되는 전완 굴근과 수지굴근의 근막이완술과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손목, 팔꿈치 많이 아프신 주부분들, 주부 여러분, 잘 관리하시면 좋아질 수도 있어요. 자, 잘 관리해 보시고 건강한 그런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김사부였습니다. 세상 모든 운동의 마지막은 건강한 운동이다.